당신의 노후를 무너뜨리는 말이 원수의 욕설이 아니라 형제 자매의 한마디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한마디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도 당신을 조용히 고립으로 몰아넣는다면 지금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중년 이후의 삶을 현실적으로 단단히 세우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저는 오늘 다정한 위로로 시작하지 않겠습니다. 오히려 차갑게 묻겠습니다. 가족이니까, 형제 자매니까 말이 좀 거칠어도 괜찮다고, 서로의 사정을 아니까 마음속 말을 다 해도 된다고 아직도 믿고 계십니까? 그 믿음이 노후의 문을 조용히 닫습니다. 노후가 돈이 없어서 먼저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병이 와서 먼저 무너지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관계가 먼저 무너질 때, 그 다음에 돈도 건강도 함께 흔들립니다. 자존심이 꺾이면 말수가 줄고 모임을 피하고 전화가 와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명절이 부담스러워지고 안부 한 줄조차 망설이게 되고 관계의 폭이 좁아진 이 나이에는 그 상처가 더 크게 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김형석 교수님의 시대와 관찰 위에 서 있습니다. 격동의 시간을 지나며 사람을 오래 바라본 분이 남긴 결론, 노후의 부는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왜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이 칼이 되는지, 형제 자매 사이를 망가뜨리는 세 종류의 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말을 현실적으로 바꾸는 방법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하지만 방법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왜 가족이 가장 안전한 곳이 아니라 가장 날카로운 상처의 시작이 되는지 그 이유부터 짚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가장 함부로 말하게 될까요? 이유는 단순히 성격이 거칠어서가 아닙니다. 가까워지면 경계가 풀립니다. 경계가 풀리면 말이 가벼워집니다. 말이 가벼워지면 마음이 둔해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둔해진 자리에서 평생의 관계가 한순간에 금이 갑니다. 형제자매 사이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너무 잘 압니다. 어떤 말에 약한지, 어떤 기억을 숨기고 있는지, 무엇을 부끄러워하는지, 어디에서 자존심이 무너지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이 칼이 됩니다. 큰 소리나 욕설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한마디가 더 위험합니다. 너는 원래 그랬잖아. 너는 늘 그런 선택을 했잖아. 이런 말은 상대의 인생을 한 줄로 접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그 상처를 잊을 시간이 있습니다. 친구도 많고 일도 바쁘고 새로운 만남도 생깁니다. 그러나 중년 이후는 다릅니다. 관계의 폭이 좁아지고 삶의 반경이 줄어듭니다. 한 사람에게서 받은 상처가 더 크게 남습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이 가족일 때, 특히 형제 자매일 때 상처는 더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피할 수 없는 관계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피할 수 없는 곳에서 다친 마음은 오래 붙잡힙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단을 하나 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관계가 어긋나는 진짜 이유는 돈이 아닙니다. 물론 돈 문제는 불씨가 됩니다. 상속, 생활비, 병원비, 부모 돌봄 부담, 이런 현실은 갈등을 끌어올립니다. 한국에서는 이 문제가 명절마다 더 날카로워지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모여 앉으면 그동안 참고 쌓였던 말이 한꺼번에 튀어나옵니다. 평소에는 참던 비교와 평가가 밥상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단 한마디가 그의 분위기를 얼려버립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돈은 표면입니다. 더 깊은 곳에는 비교가 있습니다. 서열이 있습니다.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내가 더 많이 했다는 증명 욕구가 있습니다. 내가 더 희생했다는 서운함이 있습니다. 그 욕구가 말로 튀어나오는 순간 관계는 재판장이 됩니다. 누가 옳았는가? 누가 더 희생했는가? 누가 더 많이 했는가? 누가 더 능력 있는가? 이 질문이 시작되는 순간 말은 이미 칼이 됩니다. 그래서 상속 분쟁이 늘어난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도 우리는 단지 큰 돈이 오가서 그렇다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실제로는 거대한 재산이 아니어도 다툼이 생깁니다. 작은 집 한 채, 부모 병원비 몇 달치, 돌봄의 시간과 수고, 이런 것들이 결국 말로 계산되고 말로 청구되기 시작하면 관계는 빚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빚이 된 관계는 오래 못 갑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다음입니다. 중년 이후의 고립은 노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형제 자매와의 관계가 틀어지면 전화가 줄어듭니다. 메시지가 짧아집니다. 명절이 부담스러워집니다. 겉으로는 예의를 지키지만 속으로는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조용히 작아집니다. 밖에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무너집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오래 지켜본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관계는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것이라는 것. 그런데 우리가 가족을 재판장으로 만들어 버리는 순간 그때부터 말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자르는 칼이 됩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그 칼이 어떤 형태로 가장 자주 나타나는지, 그리고 왜 그 말이 한 사람의 미래를 포기하게 만드는지 그 원리를 더 깊이 들어가겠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평생 사람을 바라보며 붙잡은 결론은 놀랄 만큼 단순합니다. 노후의 부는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을 남기는 힘은 거창한 능력이 아니라 매일 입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말은 공기가 아닙니다. 말은 힘입니다. 말은 방향입니다. 말은 결국 당신의 노후를 끌고 가는 손잡이입니다.
교수님이 긴 세월을 지나며 본 사람들 가운데 오래 곁에 사람이 남는 이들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남을 쉽게 험담하지 않았고 감정이 올라와도 함부로 불을 지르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작아 보이지만 속은 단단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관계가 승부가 아니라 삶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원리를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존중은 말투의 기술이 아닙니다. 존중은 태도입니다. 상대를 한 사람으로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한 사람으로 인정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시간과 선택과 사정과 상처를 한 문장으로 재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형제 자매에게 우리가 가장 자주 던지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는 원래 그렇다. 너는 항상 그랬다. 너는 변하지 않는다. 이 말은 상대의 수십 년을 한 단어로 눌러버립니다. 그 순간 상대는 느낍니다. 나는 여기서 안전하지 않다. 나는 여기서 인정받지 못한다. 관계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습니다. 둘째, 말은 사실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합니다. 나는 사실만 말했을 뿐이라고 말하는 순간 상대는 이미 감정으로 다쳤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가족 안에서는 사실이 종종 폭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서로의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력, 돈, 직장, 결혼, 실패, 숨기고 싶은 기억, 체면이 무너지는 지점, 그걸 가장 정확히 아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그래서 사실이라는 이름으로 그 약점을 꺼내는 순간 그 말은 정확히 찌릅니다. 그 찌름이 쌓이면 사람은 어느 날부터 웃으면서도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립니다. 더 이상 이 관계에 깊이 기대지 않겠다. 그리고 중년 이후의 결정은 젊을 때처럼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셋째, 말은 방향을 만듭니다. 원망의 말을 반복하면 원망할 일이 늘어나고 감사의 말을 반복하면 감사할 일이 늘어납니다. 이것은 신비가 아니라 마음의 습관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결국 당신이 반복하는 말의 방향으로 관계가 굳고 그 굳은 관계가 당신의 노후를 결정합니다. 이제 여기서 형제 자매 관계를 무너뜨리는 핵심 금지어를 세 가지 성질로 묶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낙인입니다. 너는 원래 그래. 너는 늘 문제였어. 너는 항상 그랬잖아. 이것은 상대를 과거에 묶어 미래를 빼앗습니다. 둘째는 비교입니다. 너는 누구만도 못해. 왜 형제 중에 너만 그래. 이런 비교는 상대의 존재를 깎아버립니다. 셋째는 비용 청구입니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손해봤는지 알아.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희생했는지 알아. 이 말은 관계를 사랑이 아니라 빚으로 바꿉니다. 낙인 비교, 비용 청구, 이 세 가지가 입에서 나오면 곧바로 흐름이 시작됩니다. 상대는 방어합니다. 방어는 공격으로 바뀝니다. 공격은 단절로 바뀝니다. 단절은 고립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고립은 노후를 가난하게 만듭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마음은 다시 붙이기 어렵습니다. 마음은 한번 돌아서면 나이가 들수록 더 단단히 다칩니다. 그래서 원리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부터는 방법입니다. 말이 터지기 직전 그 순간을 어떻게 붙잡을 것인지 늦기 전에 입을 멈추는 절차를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주 현실적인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말한 존중의 철학은 머리에서 끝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철학은 몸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입이 바뀌어야 합니다. 순간이 바뀌어야 합니다. 말은 늘 순간에 튀어나옵니다. 그러니 순간을 바꾸지 못하면 평생을 바꾸지 못합니다. 첫째, 말이 올라오는 순간에는 반드시 멈춤을 먼저 만드십시오. 이것이 브레이크입니다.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속으로 세 번만 말하십시오. 지금 멈춘다, 지금 멈춘다, 지금 멈춘다. 이 짧은 문장이 당신의 입을 지켜줍니다. 감정이 당신을 끌고 가는 시간을 아주 짧게라도 끊어주는 것입니다. 둘째, 질문을 바꾸십시오. 우리는 보통 내가 옳은가, 내가 손해를 받는가, 내가 참아야 하는가를 묻습니다. 이 질문은 늘 싸움을 부릅니다. 대신 이렇게 묻으십시오. 이 말이 내 노후를 돕는가? 이 말이 내 품격을 지키는가? 이 말이 내 편을 남기는가? 질문이 바뀌면 대답이 바뀌고, 대답이 바뀌면 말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셋째, 금지어를 규칙으로 세우십시오. 형제 자매에게 절대로 던지면 안 되는 말은 형태가 비슷합니다. 낙인 비교, 비용 청구, 이 세 가지는 어떤 상황에서도 금지한다. 너는 원래 그렇다. 너는 누구만도 못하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이런 말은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규칙입니다. 넷째, 대체 문장을 미리 준비하십시오. 금지어만 막으면 사람은 빈자리를 옛 습관으로 채웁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에서 내 입이 자동으로 꺼낼 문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체면이 건드려져 감정이 치솟을 때는 이렇게 말하십시오. 지금 감정이 올라와. 멈추고 다시 말하자. 비교가 나오려 할 때는 이렇게 끊으십시오. 비교는 하지 말자. 해결만 보자. 과거를 들추어 상대를 묶는 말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바꾸십시오.
과거로 묶는 말은 하지 말자. 지금만 보자. 그리고 상대의 표현이 나를 무너뜨릴 때 싸우지 말고 경계를 세우십시오. 그 말은 존중이 아니라고 느낀다. 표현을 바꿔줄래. 이 한 문장은 비난이 아니라 요청입니다. 관계를 끊는 칼이 아니라 관계를 살리는 울타리입니다. 다섯째, 침묵을 단지 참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기술로 만드십시오. 상대가 자극적인 말을 던졌을 때 즉시 반박하면 불이 커집니다. 그럴 때는 짧게만 말하십시오. 알겠다. 지금은 듣겠다. 그리고 질문 하나를 던지십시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이 질문은 싸움의 속도를 늦춥니다. 속도가 늦어지면 말이 부드러워지고 말이 부드러워지면 해결의 길이 열립니다. 여섯째, 한국 사람에게 가장 자주 터지는 장면을 미리 연습하십시오. 명절 이야기, 돈 이야기, 부모 돌봄 이야기, 이 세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장면에서 당신이 하고 싶은 말 대신 해야 할 말을 연습해야 합니다. 그때 입에서 나와야 할 문장은 이것입니다. 누가 맞나 보다, 어떻게 함께 할지 보자. 이 한 문장이 재판장을 생활로 바꿉니다. 일곱째, 가족에게 규칙을 아주 간단히 합의하십시오. 우리는 서로를 낙인 찍지 않는다. 비교하지 않는다. 과거를 들추어 누르지 않는다. 흥분하면 잠깐 멈춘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규칙이 없으면 감정이 법이 됩니다. 규칙이 생기면 말의 바닥이 생깁니다. 여덟째, 사과의 문장을 미리 연습하십시오. 관계는 실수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실수 뒤에 고집으로 무너집니다. 방금 말이 거칠었다. 미안하다. 다시 말하겠다. 이 짧은 사과는 자존심을 깎는 것이 아니라 품격을 세우는 것입니다. 김형석 교수님이 말한 존중은 결국 이런 순간에 드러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멈칫합니다. 이렇게까지 해도 상대가 나를 계속 건드리면 어떡하냐. 내가 왜 손해를 보면서 바꿔야 하냐. 내 안의 저항이 올라옵니다. 바로 그 저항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다음 단계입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입니다. 방법을 들으면 고개는 끄덕이는데 막상 가족 앞에 서면 저항이 올라옵니다. 첫 번째 저항은 정의감의 얼굴입니다. 나는 틀린 말을 하지 않았다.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김형석 교수님이 강조한 것은 옳고 그름을 겨루는 승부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존중입니다. 가족 안에서 사실은 준비되지 않은 마음을 찌르는 칼이 될 수 있고 그 칼은 결국 당신이 지키고 싶은 관계를 먼저 죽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항은 손해의 얼굴입니다.
내가 참으면 내가 진다. 내가 먼저 낮추면 내가 손해다. 그렇게 느낍니다. 하지만 관계를 승패로 만들면 싸움은 끝나지 않습니다. 노후는 단기 승부가 아니라 긴 호흡의 자산 관리입니다. 오늘 한마디 이겨서 남는 것보다 내 곁에 한 사람이 남는 것이 훨씬 큰 이익입니다. 세 번째 저항은 자존심의 목소리입니다. 나는 쉽게 사과하지 않는다. 내가 고개를 숙이면 우습게 보일 것 같다. 특히 형제 자매 사이에서는 어릴 때부터 쌓인 서열 감각이 그 목소리를 더 키웁니다. 그러나 사과는 굴복이 아닙니다. 사과는 방향을 다시 잡는 힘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은 고개를 숙여서 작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커집니다. 네 번째 저항은 불신입니다. 내가 바뀌어도 상대가 안 바뀌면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준을 바꾸십시오. 당신이 바뀌는 이유는 상대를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내 말로 내 마음을 찌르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내 품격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내 노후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새로운 이름을 가지십시오. 말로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말로 지키는 사람, 지키는 사람, 품격 있는 사람, 안전한 사람, 자기 통제의 사람, 화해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을 한 문장으로 봉인하십시오. 나는 내 말로 가족을 살리고 내 말로 내 노후를 지킨다. 지금 마음속으로만 넘기지 마십시오. 아래 댓글에 이 한 문장만 그대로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딱 한 번만 실천하십시오. 날카로운 말이 올라오는 순간 숨을 한 번 쉬고 멈추십시오. 그 멈춤이 당신의 승리이고, 그 멈춤이 당신의 품격이며, 그 멈춤이 당신의 노후 자산입니다. 세상은 말이 큰 사람을 강하다고 착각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마지막에 사람이 남는 사람입니다.